오늘의 띠별 운세 알려드립니다. 쥐띠 60년생, 72년생, 84년생, 96년생. 오늘은 집중력이 빛을 발합니다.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마세요. 행운의 색 파란색, 행운의 보석 청금석, 행운의 음식 생선구이. 소띠 61년생, 73년생, 85년생, 97년생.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칩니다. 새로운 도전에 용기를 내세요. 행운의 색 베이지색, 행운의 보석 황수정, 행운의 음식 크림스프. 호랑이띠 62년생, 74년생, 86년생, 98년생. 의욕이 넘치는 하루. 하지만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행운의 색 녹색, 행운의 보석 에메랄드, 행운의 음식 샐러드. 토끼띠 63년생, 75년생, 87년생, 99년생. 편안한 하루가 예상됩니다. 가족과의 시간을 가지면 더욱 좋습니다. 행운의 색 연보라색, 행운의 보석 자수정, 행운의 음식 떡볶이. 용띠 64년생, 76년생, 88년생, 0년생. 행운이 깃든 하루. 중요한 계획을 실행하기 좋은 날입니다. 행운의 색 황금색, 행운의 보석 황금석, 행운의 음식 불고기. 뱀띠 65년생, 77년생, 89년생, 1년생. 감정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는 날. 명상이나 휴식이 도움이 됩니다. 행운의 색 흰색, 행운의 보석 진주, 행운의 음식 바나나. 말띠 66년생, 78년생, 90년생, 2년생. 활동적인 에너지가 넘칩니다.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. 행운의 색 빨간색, 행운의 보석 루비, 행운의 음식 김치찌개. 양띠 67년생, 79년생, 91년생, 3년생. 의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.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. 행운의 색 초록색, 행운의 보석 페리도트, 행운의 음식 녹차 케이크. 원숭이띠 68년생, 80년생, 92년생, 4년생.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. 이를 실행에 옮길 준비를 하세요. 행운의 색 회색, 행운의 보석 흑요석, 행운의 음식 감자튀김. 닭띠 69년생, 81년생, 93년생, 5년생. 오늘은 평소보다 신중하게 행동하세요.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면 좋습니다. 행운의 색 은색, 행운의 보석 백금, 행운의 음식 초콜릿. 개띠 70년생, 82년생, 94년생, 6년생. 오랜 고민이 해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. 스스로를 믿고 행동에 옮기세요. 행운의 색 검정색, 행운의 보석 오닉스, 행운의 음식 짜장밥. 돼지띠 71년생, 83년생, 95년생, 7년생. 작은 기쁨이 큰 행복으로 이어지는 하루입니다. 주변을 살펴보세요. 행운의 색 핑크색, 행운의 보석 로즈쿼츠, 행운의 음식 아이스크림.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